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매실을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 팔일 날 매실을 담갔는데 삼 개월 후에 뜬다고 했는데 올여름이 굉장히 더웠잖아요. 발효도 잘 되고 오늘 구월 일일인데 일주일 당겨가지고 오늘 매실 거르는 거 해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유월 팔일 날 매실 담가가지고 오늘 구월 일일인데 일주일 당겨서 매실 거르도록 할게요. 뚜껑을 열어줍니다. 굉장히 잘 우러나가지고 쪼글쪼글합니다. 거의 다 우러난 것 같아요. 담글 때 턱대로 해가지고 매실 십 킬로그램에 비정제 설탕 십 킬로그램 했었거든요. 지금 바로 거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맛이 핀 것도 없고 아주 깔끔하게 잘 됐거든요. 거르기 위해서 거름망하고 국자 필요합니다. 거름망을 이렇게 걸쳐주세요. 그리고 걸러주세요. 걸른 연매는 옆에 통에 이렇게 부어줍니다. 부어주고 또 걸러줍니다. 요리하는 사람들은 매실이 일 년 농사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다 걸러주세요. 이렇게 다 걸러주세요. 당장 먹을 거는 작은 병에 걸러주세요. 깔때기 해가지고 걸러주세요.
매실 십 킬로그램 다 걸렀는데요. 요 걸르고 남은 열매는 담금주 하시면 됩니다. 매실 담은 병에 요 열매를 씻지 말고 그대로 넣어 가지고 술을 부어주세요. 그러면 담금주가 됩니다. 그리고 체에 걸러줬더니 이렇게 찌끄러기가 나왔습니다. 매실액을 다 걸렀습니다. 당장 먹을 거는 이 리터짜리 페트병에 두 병 나왔고요. 자, 오래 두고 먹을 거는 큰 병에 이렇게 다 걸렀습니다. 이렇게 거품이 일어나는 현상은 발효하면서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좋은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매실 걸러서 뚜껑을 닫아주세요. 근데 너무 꼭 닫지 마세요. 중간에 한 번씩 가스가 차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팽창하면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뚜껑을 한 번씩 열어서 이렇게 가스를 빼어줍니다. 그리고 닫아주세요. 특히 유리에 담은 것보다 페트병에 담은 거는 공기가 꽉 차면서 가스가 차면서 뚜껑 열 때 팍 소리가 나면서 넘쳐가지고 다 흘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꽉 닫지 마시고 설저기를 올려놓고 한 번씩 뚜껑을 열어가지고 가스를 배출시켜 주세요. 거품은 시간이 지나면서 가라앉고요. 발효되는 과정이니까 미생물이 활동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된다고 하니까 발효가 잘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매실청 거름이 완성입니다.